안녕하십니까? 호남의 소금강으로 불리우는 대둔산을 찾아주신 여러분께 두 도를 경계로 세 개 시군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왼쪽 열한 시 방향에 보이는 바위는 바라만 보고 있어도 어린아이의 마음으로 돌아가게 해준다는 봉신바위로, 원효대사마저 차마 발길이 떨어지지 않은 장군의 혼이 바위가 됐다 해서 이름이 그렇게 붙여졌으며 장군봉 뒤.
난 마음이 약해요. 외로움도 많아. 가끔 혼자서 울기도 해요. 나는 바보라 하나밖에 몰라요. 사랑을 줄 수 있어도 버리는 법은 모르죠. 난 가시가 많아요. 그래서 상처가 많아. 이런 날 안아줄 수 있나요? 기대고 싶어 그대의 품 안에서 버리고 버렸던 나의 사랑을 다시 한번 믿고 싶어. 눈물이 많아서 사랑에 겁이 많아서 그댈 앞에 두고 한 걸음도 못 가. 정말 날 사랑한다면 달려와 나를 안아줘요. 난 볼 수 없죠. 눈물이 많아서.